더 좋은 집 더 좋은 매물 DJ하우스입니다. 소개해드릴 매물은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 쪽에 위치한 다가구주택이에요. 청주 농수산물센터 인근에 자리 잡고 있는 매물이고요. 언제나 공실 없이 운영되는 위치 좋고 컨디션 좋은 매물입니다. 농수산물센터가 다른 곳으로 이전하게 되어서 인근이 도시개발로 인해 완전히 새로운 분위기로 탈바꿈될 예정이에요. 승강기도 설치되어 있고 옥상에 태양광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데 매매 금액이 9억이에요. 조율전이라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소재지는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이고요. 대지 약 72평, 건물 약 142평, 2016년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고 4층 건물입니다. 총 주차 가능 대수 8대이고요. 난방은 도시가스 난방입니다. 매매 금액은 9억으로 진행이 되고요. 현재 융자는 4억 설정되어 있습니다. 인수금 4억 중반 되겠고요. 융자이자를 제외한 순수익이 300만원 이상 됩니다. 주인 세대까지 월세 임대 시에는 총 수익 589만원 이상의 수익률 11.3% 되고요. 주인 세대를 전세로 임대 시에는 실투자금 3억 초반에 수익률 12% 이상 되겠습니다. 자세한 물건 내용은 상세 설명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